사랑의 자양분이라는 이 제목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총명으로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을 점점 키워나가야 된다고 우리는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랑은 그냥 한번 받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연인과의 사랑, 자녀, 부모님과의 사랑, 친구들과의 사랑에서 경험하듯이 사랑이 한번 받았다고 해서 경험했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지속적으로 그 사랑을 우리 인간관계 안에서도 키워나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을 우리는 그냥 간직하시는 것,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따라 지식과 총명으로 우리의 받은 사랑이 점점 풍성하여지도록 하나님께 기도를 하며 나가야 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이 1장 9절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1장 9절의 내용이 오늘과 다음 시간에 다룰 내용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9절의 내용이 토대가 된 상태에서 오늘 말씀과 다음에 말씀을 전할 그 내용과 긴밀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씨앗이 햇빛과 물의 자양분으로 성장하여 열매를 맺습니다. 그렇듯이 우리 안에서 점점 풍성해져야 하는 사랑은 이렇게 9절의 말씀 따라 우리가 기도하며 실행했을 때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 사랑의 열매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같이 읽은 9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정답은 바로 분별과 진실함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본문에 기록된 지극히 선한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번역상에는 이렇게 지극히 선한 것으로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쉽게 조금 더 본절의 의미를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지극히 선한 것이란 의미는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가치 있는 것. 성도 여러분 개인에게 현재 가장 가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런 질문을 지금 저를 통해서 들었습니다. 사람마다 다 다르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너무나 사랑하는 자녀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 교회 안에 새로운 딸이 출산했습니다. 그 부모들에게는 어느 것이 가장 소중하고 가치 있을까요? 딸이죠. 또한 다른 사람에게는 내 가족이 있습니다. 딸뿐만 아니라 내 부모님, 형제 자매가 나에게는 가장 그 무엇보다 소중하고 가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반면에 어떤 사람은 나는 돈은 없어도 돼, 명예는 부족해도 돼, 다만 나는 정직 아니면 나는 살 수가 없다. 이 정직이라는 것을 나의 삶에 한 개인에게 있어서 최고의 가치로 두기도 합니다. 그리고 보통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제가 봤을 때는 돈이라는 것을 가장 최고의 이 인생에 있어서 소중한 가치로 두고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됩니다. 이처럼 개인에게 가치 있는 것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비슷한 정답은 나올 수는 있을지라도 그 대답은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지 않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우리 성도님들께 질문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교회에게 있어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 질문을 지금 저를 통해서 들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것이 생각납니까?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 모두에게 있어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다음 세대일까요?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금요기도회 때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는요, 1년, 2년이 된 게 아닙니다. 제가 우리 교회 오기 전부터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 교회만 그럴까요? 현 시대에 우리 한국교회 모두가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다음 세대가 지금 살아간다, 부족하다, 살려야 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세대를 우리에게 있어서, 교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야, 다음 세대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과 연관돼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한 지교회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 다른 건 아니야, 교회 부흥이야. 사람이 많아져서 예배당 안에 꽉꽉 차는 거, 이게 바로 한 교회에 있어서 우리가 추구해야 될 가장 가치 있는 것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오늘 우리에게 당면한 여러 가지 문제 중에 하나, 어떤 것입니까? 한남동 예배당 건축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도 이렇게 다양한 답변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제가 말씀드린 것 필요 없다, 우리가 마음에 두면 안 돼, 이것은 아닙니다. 왜냐? 우리의 삶과 너무나 밀접합니다. 제가 단적인 예로 세 가지를 말씀드렸지만은 이것은요, 우리와 너무나 관련이 있어요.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가며 추구하면서 힘써서 나가야 될 것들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가장 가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뭘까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정답을 너무나 잘 알아요. 찬송가에서도 우리가 어떤 고백을 했습니까? 뭐뭐보다 더 귀한 것이 없다. 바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왜 그럴까요? 다른 모든 것들, 다음 세대 친구들 언젠가는 다 하나님께서 부르시게 되면은 하나님 곁으로 가게 됩니다. 예배당, 건물 또한 그래요. 그 어떤 것 또한 하나님이 아닌 피조물들은 영원할 수가 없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하신 영존하시는 하나님만이 오직 한 분이시며 하나님만이 가장 우리에게 소중하며 가치가 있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올 한 해 표 어떤 건지 기억하십니까? 교회에 올라오셔서 엘리베이터 타셨을 때 우측에 보면 포스터 또는 예배당에 오늘 들어오셨을 때 화면들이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표 뭔가요? 25년도에는 우리 교회가 예수님을 전하는 교회입니다. 왜 그럴까요? 다음 세대를 부흥시키는 교회 너무 멋지잖아요. 또는 하나님의 예배당을 위해서 건축하는 교회 멋지잖아요. 왜 우리는 이것이 아니라 왜 하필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교회, 이것을 표로 삼고 우리가 나아가자고 전했을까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왜요? 우리에게는요, 한 개인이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우리 모두에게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가치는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시기 때문입니다. 올해뿐만 아니라 작년, 재작년에 누구와 연관된 표를 우리가 가지고 나아갔습니까? 공통되신 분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해야겠다. 내용은 조금씩 달라졌어요. 하나, 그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셨습니다. 이것만 보아도 우리에게 소중한 가치는요, 우리가 자주 이렇게 얘기하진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요, 그 무엇보다 우리에게 소중한 가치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 2층에 보면은 2층 카페 잘 꾸며놨잖아요. 밥을 먹을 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우리 성도님들도 얼마든지 좋은 기계 있고 식탁보들, 앤틱 가구 등등 최신식이라고 표현은 조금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좋은 것들로 <laughs> 우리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뿐만 아니라 5층에 우리 작년에 풋살장 우리 했잖아요. 왜 했을까요? 야, 우리 교회 커피 그냥 무료로 줄게. 풋살장 자랑하려고요? 아니에요. 어떤 목적이죠? 커피 공짜로 줄 테니까 무조건 마셔. 아니면 축구 공짜로 해. 이 목적 자체를 가지고 우리가 카페를 세우거나 풋살장을 지은 게 아닙니다. 이거는요, 도구일 뿐이에요. 무엇을 위한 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도구로서 우리가 직접적으로 예수님을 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이 시대에 사람들이 우리 기독교에 대해서 인식이 안 좋다 보니 쉽사리 예수님에 대해서 접근하는 것조차 쉽지 않은 세상입니다. 2단, 3단들이 난무하는 이 시대 가운데 그렇습니다. 그렇게 위해서 우리가 너무나 교회 안에만 갇혀 있었다. 세상에 오픈을 하자 사람들이 부담 없이 교회에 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카페를 지었고 5층에 풋살장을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에요. 단순히 아이들에게, 어떤 어른들에게 육적인 기쁨을 주려고 우리는 그것을 큰 돈을 들어가면서 지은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한 번이라도 커피 한 잔을 마시더라도 또는 축구 한 번 하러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런 기회가 누구를 듣게 되는 기회로 사용되어지길 우리는 기도하며 나아갈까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는 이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때로는 우리 안에 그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가는 것은 예수님 때문에 그들이 한 번이라도 예수님을 듣게 된다면은 얼마나 복될까, 기쁠까, 행복할까, 우리의 사명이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고 갔기 때문에 우리는 2층과 5층에 그렇게 일반 사람들도 얼마든지 교회 안에 쉽게 들어올 수 있도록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그렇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가치라는 것, 이것을 어떻게 할까요? 우리에게는 이게 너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왜 그래요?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다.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누구에 대해서 듣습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듣기 때문에 야, 당연한 거 아니야? 쉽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나 가장 좋은 것, 옳고 나쁜 것을 분별하는 이 분별이 아니라 좋고 다른 좋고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이 여러 가지 둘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하는 이 분별은요, 자동적으로 생기지 않습니다. 우리 사람의 지식이 많고 경험이 많아 지혜가 풍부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가 신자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가치라는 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깨닫지도 못해요. 다른 표현으로는요, 세상으로부터 이 소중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아요? 지금도 내 주변에 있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대화를 해보십시오. 또는 대화를 못한다 할지라도 그들의 삶이 어떠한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어떠합니까? 우리와 다른 점이 뭘까요? 하나님이 계시냐 계시지 않냐, 이 큰 차이가 있습니다. 비록 외관은 비슷하게 보입니다. 사는 것은 동일하게 보일 수 있어요. 같이 밥 먹고 같이 직장 다니고 결혼 생활하고 여가 생활 등등. 그러나 그들과 우리의 가장 중요하고 근본된 차이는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시냐 계시지 않냐, 이 차이가 있습니다. 이 근본부터 다르다 보니 그들은 주로 누구에 초점을 맞출까요? 어떤 것이 가장 소중한 가치라고 얘기하면서 그렇게 살아갈까요? 바로 다른 것이 아니죠. 나입니다. 나에게. 가족이든 친구든 여러 가지 명예든 등등 다 누구와 연관되어 있어요? 결국에는 나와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나에게 초점을 맞추고 살기 때문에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나만 잘 되면 돼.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야. 가치야라고 그렇게 얘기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최고의 가치는요, 다른 데 없습니다. 오직 구원받은 우리들에게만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고백하는 바와 삶의 길에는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나의 소중한 가치입니다. 최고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런 진실한 고백은요, 우리에게만 있습니다. 이러한 분별, 예수님이 우리의 최고의 가치이신 것과 아닌 것들을 분별하는 것에 있어서 우리는요, 쉽게 안 됩니다. 살아가는 동안 유혹을 받습니다. 방해하는 것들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나의 최고이십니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흔들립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현상이 벌어져요? 다른 것이 더 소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추구하려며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사는 세상 풍조가 그렇습니다. 신문이나 언론, 유튜브 등등 아니면 SNS 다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누구를 얘기하고 누구를 드러내기 위해서 그래요? 하나님이 아닙니다. 온통 나에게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SNS를 주로 보면은, 물론 저는 SNS를 안 합니다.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은 누구를 많이 드러내고 그래요? 자기 자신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오직 나에게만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본성 어떠합니까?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우리라 할지라도 여전히 가진 본성은 어떻습니까? 자기 사랑을 타고났습니다. 부정해도요, 내가 내 자신을요 너무나 사랑해요. 그래서 세상과 본성은 우리에게 예수가 아니라 다른 것이 우리의 최고의 가치라고 계속해서 부추기며 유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 혼자만 살고 있습니까? 옆집 개똥이, 뒷집에 있는 칠순이도 있습니다. 시선 신경 안 쓰나요? 신경 많이 써요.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른 나라 사람들에 비해 보면은요, 비슷할 겁니다. 그러나 상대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남과 나를 많이 비교합니다. 의식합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 그렇게 내가 뭐 했다 사진 찍고 올리고 등등 이렇게 많이 자랑합니다. 이런 세상 가운데 우리는 살다 보니 어떠합니까? 예수님이 나의 최고 가치예요 고백을 하면서도 유혹에 빠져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아니야, 맞아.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은 나의 명예야, 직장이야, 미래야. 그렇게 생각하면서 우리는 나아갈 때가 있습니다.
이런 유혹 가운데 사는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답은 다 알고 있습니다. 제가 설교 시작할 때 말씀드렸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주님께서 주시는 총명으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점점 자라나야 합니다. 이때 우리는요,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 정신없이 살고 있는 우리가 다시금 우리의 가장 소중한 가치가 무엇인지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들을 때, 설교를 들을 때, 예배를 통해서 아니면 조모임을 통해서 우리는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우리의 최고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다시 깨닫게 됩니다. 분별을 했어요. 근데 우리는 뒤돌아서면 어떻습니까? 오후 예배 마치고 은혜 받고 돌아갔습니다. 뒤돌아서면요, 쉽게 너무나 잘 잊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요, 우리에게 야, 너희는 분별해야 돼! 한 번으로 끝내지 않습니다. 지속적으로 선한 것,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가치가 무엇인지 그것을 이 유혹이 많은 시대 가운데 살고 있는 너희가 계속해서 분별을 해야 된다고 현재 진행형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알았다고 해서요, 우리는 그치면은 안 됩니다. 이미 주님을 믿는다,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시다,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사랑이 이미 그 사람 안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랑을 간직한 우리가 유혹을 얼마나 많이 받고 있습니까? 여기서 말씀 전하는 저조차 자유롭지 않습니다. 흔들릴 때가 너무 많아요. 저는 목회자이기 때문에 여러 교회 상황을 종종 듣습니다. 어떨까요? 교회가 어떻게 되면 부흥된다? 어떤 프로그램 했을 때 사람들이 모인다. 저라고 그런 얘기를 안 들을까요? 그럴 때 저는 어떤 생각이 들까요? 예수님도 있지만은 더 좋은 거, 당장 내 발등에 떨어진 불을 끄기 위해서 그것에 초점을 맞추고 생각을 하게 되는 저입니다. 저 또한 여기에서 자유롭지가 않습니다. 구원받은 우리가 다 여기에서 자유롭지 못해요. 유혹을 받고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요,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사도 바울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처럼 너희가 가장 최고의 가치를 한번 분별하는 것으로 끝내서는 안 된다. 이 유혹이 많은 세상 가운데 너희는 지속적으로 분별을 해야 된다. 계속해서 나아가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 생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 무엇인지 지식과 총명으로 인해서 점점 그 사랑을 키워나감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가장 최고의 가치를 분별하면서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가야 됩니다. 단번에 완성이 안 돼요. 세상에서는요, 8주 완성, 그렇게 얘기하죠. 어떤 요리학원 10주면은 당신도 일품 요리사가 됩니다. 세상의 광고는요, 그렇게 유혹을 해요. 실제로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겠죠. 교육과정은 끝납니다. 하지만은 그 사람의 실력은 1주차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이 세상에 너무나 빠른 것을 요구합니다. 야, 너 안 돼? 빨리빨리 하면 돼. 단번에 돼야 돼. 라고 강요를 하며 주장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최고의 가치를 분별하는 것은요, 10주 완성, 3년 완성 아닙니다. 우리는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이 분별하는 것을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우리 안에서 점점 자라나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가치가 무엇인지를 이 유혹이 많은 세상 가운데 살면서 분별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서 나갈 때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시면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기 때문에 9절에 이어서 10절의 내용을 오늘 우리에게 다시금 말씀하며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는 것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진실함이 있습니다. 이 사랑의 열매로 말미암아 우리가 맺을 수 있는 열매는요, 바로 진실함입니다. 사랑으로 진실하게 된다는 거죠. 신자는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으로 결코 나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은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하나님께 나아갈 때 사랑으로 진실하게 나아가야 됩니다. 이 말을 혹시나 어떤 성도님들은 내가 완벽하게 하나님을 완벽하게 사랑해서 하나도 거짓이 없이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본문의 의미는 결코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경험적으로 알잖아요. 구원받은 우리가 완벽하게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정말 진실하게 구원받은 그 이후에 한 번도 거짓된 말 없이 부패한 마음 없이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갑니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역사상 예수님을 제외하고 그런 사람은 존재하지도 않았어요. 하지도 않을 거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하나님께 사랑으로 진실하게 나아가야 된다는 것은 우리에게 어떠한 완벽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진실해야 된다, 그 얘기가 아닙니다. 완벽을 추구하는 건 맞지만은 우리는 완벽하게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사랑할 때 우리는 주로 어떻게 행합니까?
사람을 사랑한다면요, 내가 사기꾼이지 않는 이상, 내가 어떤 형제, 자매를 꼬셔봐야겠다, 이런 나쁜 목적이 아니면요, 내가 상대방을 사랑한다? 진실하게 다가갑니다. 진실하게 행해요. 우리는 그렇게 진짜 사랑했다면은 제가 드린 말씀이 무엇인지를 우리 성도님들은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입임받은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비록 내 자신이 부족합니다. 연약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자 그렇게 나아가고자 합니다. 왜 그럴까요? 나를 구원하신 창조주 하나님은 내가 앉는 것, 일어서는 것, 자는 것, 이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근데 우리 사람은요, 그렇게 생각 안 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안 보시겠지, 못 보시겠지, 내 마음을 속입니다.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나의 시각으로 하나님이 나를 보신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요, 지금도 자신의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 세계에서 일어난 이 모든 것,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시는 그 가운데서 지금도 한 걸음 한 걸음씩 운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 숨길 것이 없습니다. 숨길 것도 없고요. 이렇게 나의 허물과 알고 진실하게 나아갈 때 하나님은요, 우리의 부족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허물을 다시 한번 덮어주십니다. 대표적으로 이 허물의 사함에 대해서 받은 복을 얘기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믿음의 선배 다윗입니다. 다윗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허물이 없었을까요? 하나님께 진실하고자 했고 마음에 합한 자였기 때문에 그는요, 허물이 없지 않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사건, 밧세바 사건이 있죠. 살인했습니다. 남의 아내를 빼앗았습니다. 이런 그가 어떻게 고백합니까? 시편 30편 1절에서 이런 고백합니다. 허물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다. 이 놀라운 고백을 하게 돼요. 다윗만 그럴까요? 우리 또한 이미 허물을 가진 존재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는 하나님께서 이미 덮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부족함, 연약함, 넘어질 수 있습니다. 실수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진실하지 않을 때가 너무 많아요. 작년에 우리 모습 돌아봅시다. 작년이라는 시간이 너무나 텀이 길면은 이번 주 3일 동안 주일 이후부터 예배 드리기 오기 전까지 우리의 모습은 어떠셨어요? 야, 하나님께서 안 보시겠지? 라고 하면서 혹시나 무단횡단 하진 않으셨어요? 아니면은 운전하시다가 빨간불을 그냥 파란불에 지나가진 않으셨어요?
모르시겠지 하면서 내가 그냥 불법 이런 것들 행하는 거, 그런 모습들이 있지는 않았는지. 제가 단적으로 행동만 얘기했지만은 마음 또한 똑같습니다. 야, 하나님 모르실 거야. 한번 눈 감으면 내가 그냥 아무도 못 보니까 내가 이렇게 해야지. 우리의 지난 3일 동안만 보았을 때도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진실하고자 하는 것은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은요, 만물보다 부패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신 그 말씀이 너무나 정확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피조물, 그 무엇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지 않았는데 타락한 우리는요, 어떻게 해요? 동물보다 오히려 더 전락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창조된 이 세계 만물보다 부패한 게 바로 우리 사람의 마음이에요. 내 유익, 원함이 있으면 어떻게든지 합리화시킵니다. 내가 옳아, 하나님의 뜻 잠시 덮어주자. 이것만 해결하면 돼. 나의 어려움만 해결하면은 끝이야. 진실하지 못하고 솔직하지 못할 때가 너무 많아요. 우리는 우리 자신도 속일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이런 우리가 그리스도의 날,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 우리 스스로 하나님께 나아가 진실하고자 하는 것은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우리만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모르실까요? 너무나 잘 아세요. 우리를 만드셨잖아요. 육체뿐만 아니라 영혼까지 지으신 하나님, 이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구원은요, 단순히 우리가 천국 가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구원의 여정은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우리가 진실하지 못할 때, 낙심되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싶을 때 다시금 하나님은요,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야, 그래, 우리는 기계처럼 아이가 어쩔 수 없이 부모 손에 이끌리는 것처럼 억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신하는 가운데 때로는 부정직하고 부패하며 거짓말을 할 때가 있더라도 여전히 뻔뻔스러운 나를 보덜할지라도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며 진실하고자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우리의 이런 모든 과정 가운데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이끄시니까 가만히 그냥 수동적으로 제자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전달하여 주시고 이끄심 아래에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총명으로 자라나는 사랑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본 편지 빌립보서는요, 다른 서신들과 함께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쓰여진 편지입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가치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가장 최고의 소중한 가치임을 분결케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또한 동시에 하나님께 진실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넘어진다 할지라도 계속해서 성령님, 우리를 구원하신 성령께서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인도해 주심을 확신하는 가운데 우리는 주님 안에서 그렇게 한 걸음씩 나아갑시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심으로 우리는 흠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앞에 서는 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린 우리 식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예배 가운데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하며 말씀도